네, 안녕하세요. 쭌 팀장입니다. 이런 미 증시는 이제 19일 휴장인데요. 저번 주까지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었는데 이번 주도 증시가 좀 우상향할지 기대해 봅니다. 국내 증시 등락을 보이고 있기는 하지만 지난 금요일이었죠. 이 3거래일 만에 또 상승도 했었고요. 굵직한 이벤트가 좀 종료가 되고 외국인들이 다시 순매수한 경향인데요. 아직은 낙관적인 시각이 조금 더 우세한 상황이고요. 이 valuation이 좀 높아진 데에 따라서 앞으로 단기 조정이 있겠지만 방향성만큼은 여전히 위로 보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2분기 실적으로 관심사가 현재 이동 중에 있다라는 거, 특히 이제 펀더멘털의 중요성이 더 높아질 것입니다. 여러분, 삼부토건 관련해서요. 최근 흐름 굉장히 좋잖아요. 길게 횡보한 이후에 5월 지나고 나서 이제 6월 접어들면서 이렇게 거래량 터져주는 가운데 우상향 흐름으로 쭉쭉 치고 올라가더니 어제도 장대 양봉, 오늘도 갭을 띄워주면서 장대 양봉 터져줬고요. 고점 찍고 난 이후에 여러분, 그쵸? 전일 대비 무려 29% 이상이나 급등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다 보니 많은 투자하시는 분들이 깜짝 놀라셔서 이렇게 크게 오르는 이유가 뭐예요? 부터 시작을 해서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상승 모멘텀, 이 재료가 남아있는 것인지 질문 주고 계셔서 제 영상 좀 준비를 했습니다. 마침 제 영상 처음 들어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템버거 종목 제가 선물로 미리 준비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를 좀 통해서요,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들도 확실하게 좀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삼부토건은요, 종합건설, 또 건설 자재를 제조업을 주로 하는 사업하는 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우크라이나 관련된 관련주로서 좀 많이 묶여 있어요. 이번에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관계자들이 잇따라 계속적으로 언급하면서 그 우크라이나 참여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난달 15일 날 이날이었죠. 저점 1012원으로 52주 최저가를 기록한 이후에 불과 한 달 만에 여러분 52주 최고가를 현재 경신했다라는 점이죠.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특수효과를 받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면서 이렇게 오르고 있다라는 거. 그동안 여러분 이 삼부토건은요, 거래량이라든지 거래대금 부분에서는 최근에 2023년도 2월 이후로 1,000억 정도 이상 거래대금이 한 3번 정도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동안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 개인 같은 경우에는 매도 비중이 좀 컸겠지만 오히려 외국인이나 기관이 순매수가 더 많았던 흐름이라 보시면 돼요.
이제 향후에 뭐 재료의 지속성 이렇게 유지가 좀 되고요. 뭐 눌린 이후에 안전한 지지, 또 매물 소화의 흐름이 꾸준하게 이어진다면 앞으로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럼 앞으로 중요하겠죠, 여러분? 내가 여기에 이렇게 믿고 올라타면 더 갈 수 있을지, 특히나 지금 자리로부터 내가 뭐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가져갈지 믿고 추매해 볼지. 특히 오늘 고점 찍고 난 이후 여러분, 그렇죠? 내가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서 특히나 이 삼부토건 여전히 나는 고점에 몰려 있었어요 하시거나 최소 한 주 가지고 있어요 이런 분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특별한 또 정보 하나 가져왔는데요. 앞에 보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요. 삼부토건과 관련된 긴급 정보입니다. 향후 시가총액을 뛰어넘는 계약 관련건이라 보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는요, 앞으로 이 종목 관련해서 언제 또 매수를 해야 될지 매수가라든지 또 매도가 부분도 알려드리면서 특히나 여러분들 현재 내가 처한 자리에 있는 상황 가운데 매수가 알려주시게 되면 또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수 있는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특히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 저는 여러분 다른 건 없어요. 대신 저한테는 좋아요와 구독만 꼭 눌러주시면 그걸로 만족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직접 이 정보를 받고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다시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자료라는 거로 말씀 좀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미리 좀 이 호재건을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특히 정보 약하신 분들은요. 무료이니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삼부토건입니다. 010-2158-1710 이 번호로 3부라고 남기시면 되고요. 그럼 제가 일단 빠르게 정보를 공유함과 동시에 앞으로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 그리고 피드백 이렇게 여러분 도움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특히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이 3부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여러분 삼부토건과 관련돼서 좀 기사 좀 보시게 되면요. 다 이런 내용들이에요. 우크라이나 재건주로서 삼부토건 주가 또다시 들썩인다라는 거. 삼부토건 장 초반부터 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 내지는 삼부토건 전날 이어서 21% 이상 29%는 올랐어요. 52주 최고가 경신했다. 또 삼부토건 급등세를 보이고 있다 등등에 대한 내용이 계속 줄을 이루고 있죠. 그렇죠? 여러분 그도 그럴 것이 보세요. 지금요 삼부토건이 이렇게 다시 한번 크게 종전에 52주 신고가였던 2960원 다시 한번 경신을 했는데 지난 14일 날 바실리 슈크라프 우크라이나 인프라부 차관이 부산항을 방문했고요. 특히 이때 재건산업을 논의를 했습니다. 이어서 또 16일 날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우크라이나 재건사업과 관련해서 또 발언도 했었고요.
여기에 이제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요. 폴란드하고 연결을 해서 한국, 폴란드, 독일, 또 한국, 폴란드, 일본이 각국의 강점을 살려서 뭐 컨소시엄을 구성해 지원 사업을 확장시킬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지금은 어때요? 지난 한 달간 삼부토건 주가가 여러분 이 상승 동력으로 말미암아 얼마요? 무려 230% 올랐는데 이게 끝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향후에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재료 남아있다. 왜요? 여러분 이전에요, 우크라이나 마시폴시의 양해각서까지 체결을 했었고, 또 6월 2일에는 우크라이나 또 이르핀시 또 MOU 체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등등 여러 가지 계속적으로 MOU 체결 이후에 또 상승할 수 있는 재료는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는 점 뿐만 아니라 한국 정부 차원에서 밀어주고 있죠. 정책적으로. 또 여기에 뭐예요? 우크라이나 정부 활동 차원에서도 지금 몽창 다 밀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이쯤 돼서요. 자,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여러분. 이 크게 상승하고 있는 흐름, 여러분, 불과 한 달 만에 이렇게 올랐다. 저점 찍고 난 이후에요. 이 흐름이 다시 한번 여러분 크게 갈 수 있는 2차적으로요. 상승 재료 또 모멘텀 꾸준히 남아 있다라는 것, 여러분 재료가 소멸되지 않는 이상 주가는요 다시 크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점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 여러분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삼부토건입니다. 정보 무료 010-2158-1710 번호로 3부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면서 여러분들 앞으로 어떻게 이 정보를 가지고 가져가실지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뿐만 아니라 구체적인 여러분 세력들에 대한 개입에 따른 어떤 여러분 당연히 대응할 전략 내지는 피드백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3부라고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또 정보를 받고 또 수익 나셨던 분들 욕심 생기죠. 그래서 또 따로 저한테 또 질문 주세요. 왜냐하면 각각 여러분 개개인마다요, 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뭐 정보가 좀 약하신 분 계세요. 그렇죠? 느리거나 아니면 번번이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 좀 가져가고 싶은데, 좀 마이너스에서 좀 플러스로 바뀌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시는 분들, 좀 답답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 원하는 시간대 있잖아요. 뭐 오전 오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편한 시간대에 저한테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또 확인하는 대로 도와드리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 상반기적 지금 당장으로 반드시 꼭 사야 하는 템버거 선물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2023년도, 그렇죠? 지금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지금부터 무려 10배 이상 크게 오르는 주도 테마 급등주 딱 한 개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급하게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꾸준하게 연락을 주고받고 하셨던 분들, 특히 추천 종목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입니다. 이 한 개만 제대로 알게 되면 당연히 그 이상의 효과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입니다. 당연히 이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 이 템버거 테마라 보시면 되는데요. 대형 호재만 무려 16개가 넘고요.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 특히 2차전지 K배터리 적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특히 세력들은요, 이에 놓칠세라 이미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주가가 최소 5배에서는 10배 이상까지 오르는 무조건 뛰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 올해 이 바닥권 급등주 발굴 및 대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이 손절, 이 리스크 위험 부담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뭐예요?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셨던 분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반대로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당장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그렇죠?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데요. 특히 여러분 어때요? 많은 분들이 지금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최근에 급등했던 종목들 차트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바로 이렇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점진적으로 올라가더니 크게 오르는, 그렇죠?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들, 바로 뭐 제2의 셀바스 AI라 보시면 되는데, 이 종목 또한 바닥을 다져왔고, 그렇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크게 오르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한마디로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정말로 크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리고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 중에서도 여러분 어때요? 제2의 코난 테크놀로지. 자, 이 종목 또한 여러분 12월 초반에 18,000원대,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의 최근에 올랐던 흐름상 얼마요? 15만 7,700원까지 올랐다라는 거죠. 엄청난 수익을 보셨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최근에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매수를 끝낸 종목이기도 하는데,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이 템버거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유보율이요 무려 8000%가 넘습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크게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있진 않잖아요. 이미 세력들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자, 세력 매집 완료 자체가 100% 이상의 이 상승 슈팅 가능성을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굳이 세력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앞으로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매우 높고요. 더군다나 이 품절주라는 거죠, 여러분. 물량이 한마디로 거의 없습니다. 애초에 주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무증한다, 뭐 인수합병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 이렇게 매수가를 걸어놔도 여러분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마치 노터스가 유연상 할 때도 사람들이 뒤늦게 뭐 2만 원대에서 3만 원대에 들어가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데 점상하고 계속 오르고 또 내가 얼마나 매수를 높게 걸어놔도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런 사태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 품절주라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무상증자 공시 발표 예정이 있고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다시 한번 주식시장 뒤집어질 때 우리 주주님들, 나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매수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계시더라도 남들은 다 안절부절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이 저가에서 매수를 하고, 그쵸? 천정부지로 올라갈 때 여유있게 팔짱 끼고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 제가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제가 당연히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뭐 하고 있어요? 추천 베스트 선물 드리고 있잖아요. 그 결과가 뭐예요? 이렇게 여러분 인증샷을 통해서 수익 난 거 저한테 보내주고 계시고, 그쵸? 제가 여러분 매달 여러분에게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주주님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실 때마다 저한테 인증샷을 남겨주시는데요. 저는 뭐 감사 카톡을 받을 때마다 정말로 보람과 뿌듯함을 느끼고 합니다. 제가 이 맛 때문에 종목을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무엇보다 여러분 제가 저 혼자만 돈 벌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더불어서 함께 돈 버니까 정말로 기분도 좋고 보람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제가 딱 한 개만 추천드리고 있는 거니까 지금부터 여러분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래서 제가요, 이렇게 이 종목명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입니다. 우리 주주님들은요, 지금 보여드린 번호 있죠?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이 종목을 딱 한 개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뭐다? 무료입니다. 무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이런 약세장에서 꼭 대박 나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계신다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로 안전하고 확실한 정보 좀 받으셔서요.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